안녕하세요. 헤리티지 라이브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의 헤리티지 라이브 컨텐츠는 오늘 좀 특별하게 게스트 한 분을 모셨습니다. 게스트가 누구냐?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저희 헤리티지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운용하고 사용하고 계신 업체의 부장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게스트를 좀 특별하게 모셨는데요. 전직 승무원, 현재는 의전 전문 업체에서 수행일을 하고 계신 부장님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네네.
네.
그 존함이 어떻게 되시죠?
네, 장아름이라고 합니다.
아, 현재 지금 어떤 일을 수행하고 계신 건지.
네. 네, 주로 의전 서비스가 필요한 기업의 의전 차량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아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지금 의전 업체에서 올댓 아너스 클럽이죠.
네.
네, 올댓 아너스 클럽에서 주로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가 궁금합니다.
네, 올댓 아너스 클럽에서 두 가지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 저는 주로 공항에서 의전 서비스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그러면 실질적으로 저희 헤리티지 카니발 의전 차량을 이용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올댓 아너스 클럽은 어떤 일을 주로 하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아, 네. 주식회사 올댓 아너스 클럽은 글로벌 투어 컨시어지 전문 기업인데요. 국내 고객뿐만 아니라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을 대상으로 국내 또는 해외 관광에서 즐겁고 편안한 여행이 되실 수 있도록 맞춤형 투어 컨시어지 모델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저희 차량을 갖고 어떻게 수행하는지 좀 프로세스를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네, 저희가 한 가지 더 하고 있는 비즈니스 모델은 인천공항에서 국내 최초의 프리미엄 공항의전 서비스를 수행해드리고 있는데요.
네네. 네네.
국내외 관광객이 해외로 출국하거나 입국하실 때 신속하고 편리한 수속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일을 하는 기업입니다.
아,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포괄적으로는 얘기를 들었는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만약에 내가 해외여행을 간다.
네.
그러면 보통은 해외여행 가려면 집에서 짐을 싸서 택시를 이용하거나 자가를 이용해서 공항에 가서 발렛을 이용하거나 자기가 직접 주차를 하거나, 그럼 주차료가 다 발생을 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네. 근데 올댓 아너스 클럽만의 이 서비스를 이용하면 어떻게 프로세스가 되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네, 여행을 계획하시는 것부터 가능하고요.
네네.
저희가 그럼 여행도 계획을 해드리고 door to door 서비스로 계신 댁에서부터 공항 게이트까지 저희가 서비스를 해드리는 원스톱 서비스입니다.
네네. 네네. 그러면 집에서 짐을 싸갖고 나와서 저희 헤리티지 리무진이 기다리고 있나요? 수행 기사분이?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차량에 짐을 싣고 공항에 가서 어디까지 어디까지?
네. 아니, 공항에 내리시면 의전을 직접 수행해 주시는 수행 요원이 공항 그 비행기 게이트 앞까지 모셔다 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아, 비행 잠시만요. 그러면 입국할 때 이제 뭐 검사하고 들어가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비행기 티켓 내고 비행기 타기 무슨 브릿지, 연결 브릿지까지, 아, 거기까지 수행을 해주시는 거네요.
네, 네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사실 그렇게 신경 쓸 건 없겠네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그 이전에 뭐 코트룸 서비스라던가 아니면은 로밍이라던가 그러니까 여러 가지 여행자 보험이나 여러 가지 업무들을 신속하게 다 처리해 드립니다.
네네. 아, 그런 것까지 다.
네, 맞습니다.
아, 그냥 단순히 입국하는 데까지 들어가서 이게 아니라 뭐 여행자 보험부터 로밍 서비스 뭐 그런 것까지도 다 하나하나 챙겨서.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갔어요. 그러면 물론 해외에서 하는 것들은 뭐 해외에서 따로 하겠지만 그러면 해외여행을 갔다가 다시 한국으로 왔습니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또 다시 진행이 되는 거죠?
내리시자마자 바로 저희 수행 요원이 기다리고 있고요.
아, 그러면 그 연결 브릿지에서, 네, 내리자마자, 예.
네. 네.
그럼 수행 전문 요원이 기다리고 계셔서 짐을 찾아서, 네네.
네. 네. 네, 고객님을 모시고 이제 입국을 하실 수 있게 그리고 입국하시러 나가셔서 바로 저희 차량을 또 이용해서 네, 댁으로 모셔다 드리는 것까지.
집까지.
네, 맞습니다.
그럼 이제 쉽게 다른 비용은 안 드는 거네요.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올댓 아너스 클럽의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뭐 택시비라든가 주차료라든가 발렛 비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또 예약하고 막 이런 불필요한 절차들을 다 간소화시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굉장히 비싸겠어요?
근데 또 굉장히 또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아, 자세한 금액은 여기 밑에 URL 주소 올댓 아너스 클럽에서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제가 한번 들어가서 봤는데 차등적으로 서비스 항목에 따라서 금액이 나누어져 있더라고요.
네.
뭐 집에서부터 의전 차량으로 이동하시는 서비스부터 그냥 그 공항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만은 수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
네. 네. 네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차등적으로 이제 선택하실 수 있고 금액도 다 이렇게 있으니까 그거는 아래 URL에 참고하셔가지고 이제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궁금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그 많은 리무진 업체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국내외, 국내외가 아니고 국내 많은 그 카니발 특장 업체들이 있는데 왜 하필 헤리티지 리무진을 선택해 주셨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네, 여러 특장 업체를 고려하셨었는데, 차류, 저희 올댓아너스 클럽 대표님께서, 네,
네네. 누가 고르신 거죠? 아, 대표님하고 그리고 실무 담당하시는 장아름 부장님께서.
네, 맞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특장 업체에 굉장히 많이 이제 고려하셨었는데, 그 사후 차량 관리가 얼마나 잘 되는지, 그리고 저희 기업 브랜드 이미지랑 얼마나 잘 맞는지, 이 두 가지, 크게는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점적으로 네, 보셨는데요.
네네네. 네네. 네네.
헤리티지가 그 중에서 이제 한유그룹이라는 네, 어마어마한 배경에 무한 신뢰를 갖고 네, 그렇게 또 확신을 하면서 네, <laughs> 그렇게 하면서 사후 관리는 정말 잘 될 거라고 이제 확신을 하셨고 네, 그다음 기업 브랜드 이미지와도 너무 잘 맞게 저희 헤리티지 모델이 군더더기 없이 심플하고 고급스러움 이런 것들이 저희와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가장 중요하죠, 예. 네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그리고 제가 또 궁금한 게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게 수행 업무를 하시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고객님들이 반응이 사실 좀 궁금해요. 직접적으로 제가 수행 일을 하지 않다 보니까 저는 여기서 손님이 오시면 고객님 니즈에 맞게 차량을 선택해 드리는 일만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타시는 고객님들 그리고 의전 서비스를 받으시는 고객님들의 니즈가 좀 살짝 궁금합니다.
네. 네, 고객님들께서도 굉장히 많은 칭찬을 해주셨는데요.
네네.
네, 첫 번째로는 카니발이 이렇게 승차감이 좋은 차였는지는 몰랐다.
아, 맞죠?
네.
제가 잠깐 말씀 중에 죄송한데, 저희는 후면에 그 꿀렁거림을 없애기 위해서 일본의 다나베사하고 실질적으로 협업해서 저희 헤리티지 카니발 하이리무진에만 꽂을 수 있는 그 스프링을 제작해서 저희가 개발을 한 거죠.
네.
그래서 그 다나베사하고 저희가 협력해서 실질적으로 꿀렁거림과 그 승차감을 좋게 할 수 있는 그 스프링과 그 서스펜션을 변경한 사항이 있습니다.
네. 아, 네.
계속 말씀해 주시죠.
어, <laughs> 네.
네네, 죄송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고급스러움과 심플한 그 버튼 조작법. 네, 그래서 남녀노소 누구나 이제 쉽고 간편하게 네, 작동하실 수 있다는 게 네, 고객분들께서 굉장히 좀 만족하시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생각보다 그 작동하는 법이 되게 어려울 수도 있고 이게 나이가 드시거나 어린 고객분들께서 근데 그럼 기사님께서 계속 설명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런 번거로움 없이 아주 심플하게 알기 쉽게 보기 쉽게 되어 있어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만족한다고 말씀을 해주셨고 그리고 차량을 운전하시는 기사님들께서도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칭찬을 많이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사실 올댓 아너스 클럽에 나간 차량은 저희 비즈니스 차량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차량인데, 어떤 식으로 나갔냐면요, 2열과 3열에 분리된 각각 VIP 시트가 4개 들어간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9인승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수행비서 포함해서 총 6명이 함께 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성으로 저희가 제작해서 납품을 했고요. 우려된 부분이 없잖아 있는데 사실 이거를 저희 헤리티지 라이브 채널에서 말씀을 드려야 되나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 사실 AS가 한번 발생을 했잖아요. 그래서 의자가 작동이 안 되는 부분이 갑자기 오류로 떠가지고 그때 조금 저희도 너무 죄송스러웠고 그랬는데 그 AS를 사후 서비스죠.
네. 네. <laughs> 네.
사후 서비스를 받았는데 그때 좀 뭐 부장님께서도 좀 당황스럽기도 하셨겠지만 실질적으로 저희가 어떻게 응대를 해드렸는지 솔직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희 업무 특성상 24시간 차량을 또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AS를 그때 즉각 또 받아야 하는 또 상황이었습니다.
아, 맞네요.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연락을 드렸는데 AS 접수하자마자 바로 직접 오셔가지고 당일날 바로 해결해 주셔가지고 네, 무리 없이 또 진행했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네네네네. 네네. 아, 네. 제가 당일이라고 하면은 24시간이라고 또 오해하실 수 있으시니까, 제가 보기엔 24분 만에 사후 처리를 해드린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도 올댓 아너스 클럽이 아닌 제가 오늘도 AS를 한 건을 다녀왔어요.
네.
아침에 이제 출근하기 전에 갔다 왔는데 큰 문제는 아니었고 뭐 약간 소리가 나시는 것 같다라고 해서 직접 가서 봤지만 별다른 문제는 아니었어요. 왜냐면 그 뒤에 이제 트렁크 쪽에 그 세차용품이 그 시트 밑으로 들어가서 그 달그락거리는 소리 때문에 그랬는데, 하지만 그게 실질적으로 AS가 아니더라도 저희가 이제 서울 경기권 내에서는 최대한 빠르게 신속하게 서비스를 하려고 합니다.
아, 네.
주로 어떤 분들이 많이 이용하시는 건지, 저희 헤리티지 카니발을 많이 타시는 분들이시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주로 이용하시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네, 저희 올댓 아너스 클럽은 국내 대기업 최고 경영진을 포함해서 국내 백화점 VIP 클럽, 그리고 세계적인 명품 업체 VIP 클럽 회원분들, 그리고 항공사 VIP 고객분들, 그래서 국내외 하이엔드 고객분들이 주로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네네. 그렇게 그런 면에서 보면 저희 컨셉하고 너무 잘 맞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대표님 저희 걸 이용해 주셨나 봐요. 그래서 헤리티지 하면 VIP, 하이엔드 이런 것들이, 그리고 겉으로 봐도 저희 이제 뭐 H자를 옆으로 해놓은 이렇게 장인공자가 고급스럽기도 하기 때문에 지금 실제로 올댓 아너스 클럽에서 이용하시는 회장님들, VIP 분들이 굉장히 만족도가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뮤지엄 H에서 실장직을 또 겸임하고도 계십니다. 왜냐하면 올댓 아너스 클럽의 회장님들이 수행을 하시면서 개인적으로 차량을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차량을 판매하고도 계시기 때문에 올댓 아너스 클럽도 이용하시고, 그리고 저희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저희 실장님이나 그리고 본사 쪽으로 전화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을 몇몇 분 회장님들한테 판매를 하셨는데 그 회장님들의 만족도는 어떤지가 좀 살짝 궁금합니다.
대부분 회장님들께서 실제로 타보니까 타면 탈수록 더욱 마음에 든다고 말씀을 많이 주셨고, 네, 출고 이후에 차량 관련해서는 연락을 거의 못 받아봤는데요.
네네.
그게 이제 사후 관리나 차량의 컨디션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이 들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래서 헤리티지는 소개로 이렇게 찾아주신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많은 이유가 이런 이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아, 맞습니다.
네.
사실 그 저희 실장님께서 실질적으로 우리 차량을 판매하기도 하시지만 이걸 뭐 거짓말을 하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 사실 AS가 발생을 안 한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아무래도 전자장비가 들어가고 그리고 한 땀 한 땀, 예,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손수 제작을 하는데도 사람 실수라는 걸 할 수 있잖아요.
네. <laughs>
그래도 그런 AS가 발생을 하더라도 저희가 불편함 없이 이용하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종종 저희 장아름 실장님께서, 예, 부장님 겸 실장님, 예, 양쪽에서 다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올댓 아너스 클럽에서 의전을 수행하고 싶으신 분들은 올댓 아너스 클럽으로 전화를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laughs> 네.
그리고 또한 차량 구매에 대해서도 장아름 실장님 또는 저희 헤리티지 본사로 전화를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제가 다음에 저희가 부산에서, 네, 저희가 또 대리점이 생기거든요.
<laughs> 네. 아, 네.
그때 다시 한번 만나 뵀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직접 시승을 해보시면 더 이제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네.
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올댓 아너스 클럽의 부장님이자 헤리티지 뮤지엄 H의 실장님을 모시고 실질적인 그런 의전 업무를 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점에 대해서 한번 물어봤고요. 회장님들이 이용을 하시고 어떤 분들이 어떻게 느끼셨는지에 대해서 한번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의전 차량뿐만 아니라 그냥 이동에 관한 9인승에 특화된 차량을 저희가 취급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저희 헤리티지 강남센터에 문의 주시면 모든 전 차량 한 장소에서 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헤리티지 라이브의 잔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